이천이십육 년 이월 경인월은 육십일 년생 소띠 여러분께 오랜 노력이 빛을 발하는 달입니다. 특히 재물의 흐름이 순조로워지며 그동안 애써 모아둔 것들이 단단히 뿌리내릴 기회가 펼쳐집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내 나이에 이런 변화가 올까, 지금까지 애써왔는데 정작 결실은 언제 맺히는지 가슴 한편이 답답하셨을 겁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육십일 년생 소띠가 이달 어떻게 기운을 활용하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하루하루를 채워가야 하는지 아주 쉽고 구체적으로 풀어드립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처음으로 육십일 년생 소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이월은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입춘의 기운이 시작되는 달입니다. 차가운 대지가 서서히 녹아내리며 땅속 깊은 곳에서 새싹이 움트는 준비를 하듯 소띠에게도 오랜 침묵과 인내의 시간이 끝나고 새로운 활력이 싹트는 흐름이 찾아옵니다. 특히 이달은 금속의 기운과 나무의 기운이 함께 움직이면서 단단하게 다져진 것을 밀어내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 힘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소띠는 원래 묵묵하고 성실하며 변화보다는 안정을 중시하는 성향이 있지만 이번 달만큼은 변화의 바람이 자연스럽게 불어와 오히려 그 흐름을 타는 것이 큰 복을 부르는 시기입니다. 마치 오랜 겨울을 견딘 소가 봄날의 따스한 햇살을 받으며 활기를 되찾는 것처럼 주변 환경과 사람들 사이에서 새로운 인정과 기회를 받게 됩니다. 이달 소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그동안 쌓아온 노력과 성실함이 사람들의 눈에 확실하게 보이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말없이 자기 일을 해내는 스타일이지만 이번 달에는 그 조용한 노력이 빛을 발하며 주변에서 먼저 알아봐주고 높이 평가하는 일들이 자주 일어납니다. 특히 직장이나 모임에서 소띠의 말 한마디가 무게감 있게 받아들여지고 신뢰를 쌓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는 곧 금전적인 기회나 새로운 협력의 제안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좋은 흐름이 있는데 겨울 동안 움츠렸던 몸과 마음이 점차 풀리면서 활력이 넘치고 기분 좋은 에너지가 하루하루 쌓여갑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새로운 사람을 만나거나 오랫동안 연락하지 못했던 지인에게 먼저 손을 내미는 것입니다. 소띠는 원래 혼자 있는 것을 편하게 여기지만 이번 달만큼은 사람을 통해 복이 들어오는 구조입니다. 특히 식사 자리나 차 한 잔을 나누는 소소한 만남이 생각지도 못한 좋은 소식이나 귀한 정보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또한 평소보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자신의 생각과 의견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을 아끼는 것도 미덕이지만 이번 달은 표현하는 만큼 기회가 열리고 문이 넓어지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번 달 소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도움의 손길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베풀었던 작은 친절이나 잊고 있었던 인연이 다시 돌아와 필요한 순간에 힘이 되어주는 일이 생깁니다. 또한 집안에 경사스러운 소식이 들려오거나 가족 간의 화목한 분위기가 이어지면서 마음의 평안과 기쁨이 함께 찾아옵니다. 금전적으로도 작은 수입이나 예상하지 못한 보너스 같은 것이 생길 수 있으며 이는 오랜 노력에 대한 자연스러운 보상입니다. 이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 먼저 식사나 만남을 제안할 때입니다. 그 자리가 아무리 사소해 보여도 반드시 응하고 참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만남 속에서 귀한 정보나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리기 때문입니다. 또한 평소와 다르게 몸이 가볍거나 기분이 유난히 좋은 날이 있다면 그날은 중요한 결정을 내리거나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에 최고의 날입니다. 자신의 직감을 믿고 움직이는 것이 큰 복을 부르는 신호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빨리 판단하거나 서두르는 마음을 경계하는 것입니다. 좋은 기운이 흐를 때일수록 차분하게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이 더 크고 확실한 결실을 맺게 합니다. 또한 몸이 좋아진다고 해서 무리하게 일정을 채우기보다는 적당한 휴식과 여유를 유지하며 균형 잡힌 생활을 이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육십일 년생 소띠의 이월 투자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육 년은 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한 해이고 특히 이월은 봄의 시작과 함께 새로운 기운이 움트는 시기입니다. 소띠는 원래 묵묵하고 성실한 에너지를 지닌 띠로 한 걸음 한 걸음 꾸준히 쌓아가는 힘이 강합니다. 이번 이월은 그런 소띠에게 오랫동안 준비해온 일들이 결실을 맺기 시작하는 달입니다. 특히 금의 기운이 흐르는 이달은 재물과 관련된 흐름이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소띠의 투자 감각이 깨어나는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금속성은 단단함과 가치를 상징하며 이는 소띠가 그동안 쌓아온 노력과 신뢰가 실질적인 결과로 나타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달 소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주변 사람들로부터 좋은 정보가 자연스럽게 귀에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평소 성실하게 살아온 덕분에 믿을 만한 분들이 먼저 좋은 기회를 소개해주거나 함께하자고 제안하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특히 오래 알고 지낸 지인이나 같은 분야에서 일하는 동료를 통해 안정적이면서도 수익성 있는 투자처가 자연스럽게 눈에 들어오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소띠가 지금껏 쌓아온 신용과 성실함이 만들어낸 복의 흐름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귀를 열고 주변의 이야기를 주의 깊게 듣는 자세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소띠는 원래 조용히 일하는 것을 좋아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사람들과의 대화 속에서 중요한 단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식사 자리나 가벼운 모임에서 무심코 나누는 이야기 속에 귀중한 정보가 숨어 있을 수 있으니 평소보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사람들을 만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새로운 투자를 고려할 때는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살펴보되 확신이 들면 과감하게 결정하는 균형 잡힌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전부터 묵혀두었던 자산이나 잊고 있던 투자처에서 예상치 못한 수익 소식이 들려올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마치 봄철 땅속에서 싹이 트듯이 보이지 않던 곳에서 좋은 결과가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는 시기입니다. 또한 가족 중 누군가로부터 재정적인 도움이나 좋은 제안을 받게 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이는 소띠가 평소 가족을 위해 헌신해온 마음이 돌아오는 복의 순환입니다. 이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반복해서 들려오는 이야기나 여러 사람이 동시에 언급하는 분야입니다. 우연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하늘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건강이나 부동산과 관련된 이야기, 그리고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가진 장기 투자에 대한 정보가 여러 경로로 들려온다면 이는 깊이 살펴볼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또한 평소 관심 없던 분야라도 마음에 계속 떠오르거나 자꾸 눈에 밟힌다면 그것 역시 중요한 신호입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점은 너무 많은 정보에 휘둘려서 본래의 판단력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좋은 기회가 많이 보이는 만큼 욕심이 앞설 수 있는데 소띠의 가장 큰 강점은 신중하고 꾸준한 성격이니 그 본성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 곳에 조금씩 투자하기보다는 확신이 서는 한두 곳에 집중하는 것이 더 큰 결실을 맺습니다. 또한 급하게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충분히 검토하고 주변의 조언도 함께 들어본 뒤 결정하면 더욱 안전하고 확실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육십일 년생 소띠의 이월 금전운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은 봄 기운이 막 시작되는 시기로 땅속에 잠들어 있던 생명력이 조금씩 고개를 들고 움직이기 시작하는 때입니다. 이 달의 기운은 차가움과 따뜻함이 함께 섞여 있어서 준비된 사람에게는 새로운 출발을, 그렇지 않은 사람에게는 조금 더 기다림을 요구하는 흐름입니다. 육십일 년생 소띠는 본래 땅의 기운을 타고난 분들로 묵묵히 쌓은 것들이 많은 분들입니다. 이번 달 이월에 금속 기운과 나무 기운이 만나면서 그동안 쌓아두었던 노력이 서서히 빛을 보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특히 금전과 관련해서는 갑자기 큰 돈이 들어오기보다는 잊고 있던 인연이나 과거의 노력이 조금씩 결실로 돌아오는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신뢰를 바탕으로 한 관계들이 다시 살아나면서 그 관계를 통해 경제적인 기회가 따라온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함께 일했던 사람이 먼저 연락을 해오거나 오래전에 도와주었던 일이 지금 되돌아오는 식으로 인과의 흐름이 선명하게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또한 소띠 특유의 성실함과 진중함이 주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면서 새로운 협력 제안이나 투자 이야기가 들어올 가능성도 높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오래된 인연을 다시 찾아보고 연락하는 일입니다. 몇 년 전에 알고 지냈던 사람이나 한동안 소식이 끊겼던 지인에게 안부를 묻는 것만으로도 생각지도 못한 기회의 문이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번 달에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자신의 경험을 나누고 조언을 아끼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띠는 원래 말수가 적고 행동으로 보여주는 타입이지만 이번 달만큼은 말로 표현하는 것이 금전적인 흐름을 만드는 중요한 통로가 됩니다. 특히 누군가 조언을 구할 때 자신의 노하우를 아낌없이 나눠주면 그것이 곧 복으로 돌아오는 구조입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감사 인사를 듣거나 과거에 베풀었던 선행이 지금 되돌아오는 경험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누군가로부터 식사 대접을 받거나 작은 선물을 받는 일도 생기고 그 과정에서 마음이 따뜻해지면서 자연스럽게 좋은 기운이 흐르게 됩니다. 또한 가족 중에서 반가운 소식이 들려오거나 오랜만에 모두가 모이는 자리에서 따뜻한 정을 나누며 마음의 안정을 찾게 됩니다. 이런 정서적인 안정감이 곧 경제적인 판단력을 높여주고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게 돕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로부터 함께 일하자는 제안이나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라는 직감이 들 때입니다. 집 안에 오래 두었던 물건이나 사용하지 않는 귀중품을 정리하면 그것이 생각보다 큰 금액으로 바뀌거나 그 과정에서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게 됩니다. 또한 지인이 가볍게 던진 말 한마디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소해 보이는 정보 속에 큰 기회의 씨앗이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조급하게 결과를 바라지 않는 것입니다. 소띠는 본래 느리지만 확실한 흐름을 타는 분들인데 주변의 빠른 움직임을 보며 불안해하거나 서두르면 오히려 흐름이 꼬일 수 있습니다. 지금은 씨앗이 땅속에서 뿌리를 내리는 시기이니 겉으로 보이는 결과보다는 내면의 준비와 관계의 회복에 집중하는 것이 더 큰 열매를 맺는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이제 육십일 년생 소띠의 이월 당첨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은 불과 쇠가 만나는 달입니다. 호랑이의 기운이 살아나는 시기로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봄의 문턱에서 강한 생명력이 땅속에서 움트는 때입니다. 소띠는 본래 땅의 기운을 품고 있어 이번 달에 호랑이 기운과 만나면 마치 단단한 대지 위에 새싹이 돋아나듯 안정된 바탕 위에서 새로운 기회가 움트게 됩니다. 특히 육십일 년생 소띠는 쇠의 성질을 타고났기에 이번 달 소의 기운이 다시 찾아오면서 본연의 단단함과 의지가 더욱 선명해지는 시기입니다. 마치 오래된 나무가 봄비를 맞아 다시 생기를 찾듯 내면에 잠들어 있던 열정과 추진력이 깨어나게 됩니다. 이달 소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랫동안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계획이나 바람이 실제로 움직일 수 있는 힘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소띠는 원래 신중하고 차근차근 준비하는 성향이 강한데 이번 달은 그 준비가 빛을 발할 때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소띠의 진심과 노력을 비로소 알아보기 시작하며 그동안 조용히 쌓아온 신뢰가 구체적인 결과로 나타나는 흐름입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지인으로부터 예상치 못한 좋은 소식이나 제안이 들어올 수 있으며 그것이 경제적 안정이나 마음의 평안으로 이어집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자신의 생각을 밖으로 표현하고 주변과 소통하는 시간을 늘리는 것입니다. 소띠는 본래 말보다는 행동으로 보여주는 타입이지만 이번 달만큼은 말로 전하는 것이 더 큰 복을 부르는 열쇠가 됩니다. 평소 고마웠던 사람에게 진심을 전하거나 가족과 함께 식사하며 마음을 나누는 시간이 생각보다 큰 기운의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또한 오래 미뤄두었던 건강관리나 몸을 움직이는 활동을 시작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걷기나 가벼운 산책처럼 단순한 움직임이 막혔던 기운을 풀어주고 새로운 에너지를 순환시켜줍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뜻밖의 인연을 통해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는 것입니다. 오래 연락이 끊겼던 사람에게서 소식이 오거나 우연한 만남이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그동안 소띠가 쌓아온 선한 마음과 행동이 돌고 돌아 다시 돌아오는 인과의 흐름입니다. 또한 가정 내에서도 화목한 분위기가 형성되며 자녀나 배우자와의 대화가 깊어지고 서로를 이해하는 시간이 자연스럽게 늘어납니다. 경제적으로도 예상치 못한 수입이 생기거나 오래 기다렸던 일이 긍정적으로 마무리되는 흐름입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제안이나 초대가 들어올 때입니다. 낯설거나 조금 부담스럽게 느껴지더라도 일단 귀를 기울이고 참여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띠는 익숙한 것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지만 이번 달만큼은 새로움을 받아들이는 것이 큰 전환의 계기가 됩니다. 특히 사람이 많이 모이는 자리나 공동의 목표를 가진 모임에 참여하면 귀한 정보를 얻거나 뜻밖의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또한 꿈에서 물이나 밝은 빛을 보았다면 그것은 좋은 기운이 흐르고 있다는 신호이니 그날은 특히 적극적으로 움직여 보시기 바랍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고집이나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려는 마음입니다. 소띠는 원래 책임감이 강하고 독립적이지만 이번 달은 도움을 청하고 협력하는 것이 오히려 일을 더 빠르고 원활하게 만듭니다. 누군가의 조언을 듣고 받아들이는 유연함이 막힌 길을 뚫어주는 지혜가 됩니다. 또한 급하게 결정하기보다는 하루 이틀 여유를 두고 생각하는 습관이 후회 없는 선택으로 이어집니다. 몸이 조금 피곤하다 싶을 때는 무리하지 말고 충분히 쉬어주는 것도 더 큰 복을 받기 위한 준비입니다. 마지막으로 육십일 년생 소띠의 이천이십육 년 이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이월은 새봄의 기운이 움트는 시작점으로 땅속에 숨어있던 씨앗이 싹을 틀 준비를 하는 때입니다. 특히 호랑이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이 달은 용기와 활력이 넘치면서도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는 에너지로 가득합니다. 육십일 년생 소띠는 평소 묵묵하고 꾸준한 성품을 지녔는데 이번 달 호랑이의 기운은 그 안정감에 힘찬 추진력을 더해줍니다. 마치 오랜 겨울을 견딘 나무에 따뜻한 봄바람이 불어오는 것처럼 그동안 참고 기다렸던 일들이 움직이기 시작하는 흐름입니다. 이달 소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래전부터 품고 있던 계획이나 꿈을 실행에 옮길 수 있는 용기와 에너지가 자연스럽게 생긴다는 것입니다. 평소라면 신중하게 한 걸음 뒤에서 지켜보던 성격이지만 이번 달만큼은 앞으로 나아가도 좋다는 신호가 강하게 옵니다. 주변 사람들도 소띠의 결정을 응원하고 함께 힘을 보태려는 분위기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혼자가 아니라는 든든함 속에서 새로운 도전이 가능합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평소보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말을 꺼내고 자신의 생각을 주변에 전하는 것입니다. 소띠는 원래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타입이지만 이번 달은 말로 표현하는 만큼 기회가 따라옵니다. 특히 돈과 관련된 이야기나 함께 일을 도모할 수 있는 제안을 먼저 꺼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하나 꼭 실천할 것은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자리에 평소보다 두세 번 더 나가보는 것입니다. 이달은 사람을 통해 재물의 길이 열리는 구조기 때문에 낯선 자리라도 한 번쯤 발을 들여놓는 용기가 큰 복을 부릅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랫동안 묵혀두었던 자산이나 물건이 예상보다 좋은 조건으로 거래되거나 활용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집이나 땅 같은 부동산은 물론이고 오래 모아둔 물건이나 정보가 갑자기 빛을 발하며 그것이 돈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또한 지인을 통해 좋은 정보가 들어오거나 뜻밖의 제안을 받아 수입이 늘어나는 흐름도 함께 따릅니다. 이 시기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게 누군가 먼저 연락을 해오거나 오랜만에 만나자는 제안이 들어올 때입니다. 특히 과거에 함께 일했던 사람이나 오래 연락하지 않았던 지인이 갑자기 떠오르거나 연락이 온다면 그 흐름을 절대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그 안에 재물의 씨앗이 숨어 있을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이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에너지가 넘치다 보니 성급하게 판단하거나 조급한 마음에 서두르는 일입니다. 하지만 이것 역시 나쁜 일이 아니라 그저 한 박자 천천히 숨을 고르고 결정하면 모든 일이 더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는 구조입니다. 특히 돈이 들어가는 일이라면 하루 정도 시간을 두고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여유가 오히려 더 큰 이익을 가져다 줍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